안녕하세요. 심심한 사람입니다. 재작년 구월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집에서 운동을 해보려고 헬스 벤치와 무게조절 덤벨을 샀었습니다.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두어 번 하고는 당연히 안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젠 정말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고민 끝에 올해 일월 초에 가정용 스미스 머신과 덤벨 세트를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또 당연히 운동을 안 하고 있다가 한 달이 지난 지금 정말로 본격적으로 꾸준히 운동을 하기로 다시 한번 결심을 했습니다. 하루에 한 시간씩 꾸준히 하다 보면 그래도 언젠가는 좀 사람다운 몸뚱이로 변하겠죠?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을 기준으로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, 몸무게 육십오 점 일 킬로그램, 어깨 십칠 인치, 가슴둘레 삼십육 인치, 허리둘레 삼십사 인치, 팔뚝둘레 십일 인치, 종아리 십삼 인치, 허벅지 이십 인치. 오차가 좀 많이 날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현재 제 몸의 스펙은 저렇다고 합니다. 일 년 후에는 제 몸이 어떻게 변할까요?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꼭 반드시 하루에 한 시간씩이라도 꾸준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